안녕하세요, 한문충입니다. 임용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약 2주도 안 남은 것 같은데 오늘은 임용 1차 시험 준비물과 여러가지 꿀팁들에 대해서 준비해왔습니다. 우선 준비물 중에서 수험표나 신분증, 시계 같은 건 당연하니까 넘어가고, 그래도 잊지 말고 꼭 챙기기. 첫 번째, 옷차림. 이상하게 임용시험 날만 되면 춥습니다. 이게 시험이 아침에 있다 보니까 체감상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도 있는데 어찌됐든 꼭 따뜻하게 입으셔야 됩니다. 패딩도 좋아요. 패딩도 좋은데 이 외투보다는 안에 있는 옷들을 더 신경 쓰셔야 됩니다. 가끔 보면 패딩이나 외투를 입고 그대로 시험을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잠바를 입고 시험을 보게 되면은 몸이 부해지고 뭔가 움직임에 제약이 생깁니다. 외투를 계속 입고 있다 보면 계속 같은 자세로 입게 되고 몸이 좀 붓게 됩니다. 이 스트레칭도 계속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도 좀 힘들고, 교실에는 난방이 계속 나오거든요. 거기에 외투까지 입고 있으면은 등 따신 느낌이 나요. 그러면은 좀 나른해지고 잠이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투는 시험장 도착하셔서 벗어서 의자에 걸어두시고 안에 입는 옷들을 좀 여러 겹 입으시길 바랍니다. 몸가짐을 좀 가볍게 하시고 시험을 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이 등 따신 느낌보다는 살짝 추운 게 좀 더 낫습니다. 어차피 이제 교실은 난방 때문에 따뜻한데 이제 가끔 이 자리 운에 따라 복도 쪽 벽면에 붙으신 분들은 좀 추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따뜻하게 옷을 입으셔야 됩니다. 수면 양말은 꼭 강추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 핫팩. 교육학이나 전공이나 객관식이 아니라 모두 서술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글씨를 좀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런데 손이 얼어 있으면은 속도도 안 나오고 글씨도 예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거기다 조금 잘못 쓰기라도 하면은 수정 테이프로 수정하고 두 줄 긋고 이러한 과정에서 시간을 많이 뺏기게 돼요. 교육학도 그렇고 전공도 그렇고 시간 싸움입니다. 확실한 답은 빠르게 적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야 되는데 답안 쓰는 속도에 지장이 있으면은 조금 손해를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핫팩을 꼭 챙기셔서 잠바 주머니에 넣으시고 쉬는 시간이나 시험 보기 전까지 만지작거리면서 이 손을 좀 풀어 놓으시는 거를 손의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거 진짜로 좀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잘 맞는 펜 찾기. 계속 반복되지만 임용시험은 글씨를 정말 많이 써야 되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글씨를 빠르게 또 예쁘게, 예쁘진 않더라도 적어도 깔끔하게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펜이 참 중요해요. 선생님들이 항상 이 펜을 이 전쟁터에서 무기에 비교하시는데 중요한 시험 볼 때는 정말 맞는 비유 같아요. 이 임용시험이 수능처럼 일괄 지급되는 펜이 아니라 자기가 펜을 준비해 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남들보다 조금 손해보기보다는 앞서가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펜을 찾는 게 중요한데, 사실 시험 며칠 전부터 준비하기보다는 한 몇 주 전, 몇 달 전부터 내가 써보면서 어떤 펜이 제일 빠르게 또 예쁘게 잘 나오는지 찾아보는 그 과정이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트스트림 0.3을 시험 볼 때 썼었는데 마지막까지 고민을 했거든요. 유니볼 0.3이랑 고민을 하다가 제트스트림으로 갔는데 살짝 후회가 되기도 하고, 아무튼 펜이 정말 중요합니다. 꼭 자기한테 맞는 펜을 준비해서 가져가세요. 자, 네 번째, 초콜릿. 옛날부터 당이 뭐 시험 볼 때 두뇌 회전에 좋다라는 얘기는 많죠. 몇 개 챙겨가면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이 초콜릿을 시험 보기 몇 주 전부터 꾸준히 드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모의고사 볼 때도 초콜릿을 먹고, 전공 뭐 문제 풀거나 교육학 문제를 풀 때 초콜릿을 먹으면 이게 도움이 극대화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중 부호화 전략 아시죠? 향기를 맡으면 그 향기를 맡았던 그때 생각이 나는 것처럼 맛도 초콜릿으로 미각을 느끼게 되면 그때 그 기억들이 더 잘 떠오른다는 거죠. 저만의 꿀팁입니다. 이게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도 어차피 먹을 초콜릿이라면 미리미리 나 공부할 때 모의고사 풀 때라던가 문제 풀 때 먹어놓다가 비슷한 비슷한 상황을 시험에서 연출하자라는 거죠. 그래야 더 인출이 잘 되니까. 누가 압니까? 이게 진짜 도움될지. 자, 다섯 번째, 식사. 밥 먹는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너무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긴장을 하면 배가 고프질 않아서 초코파이 같은 거 한두 개로 때웠는데, 도시락을 싸오면은 꺼내고 먹고 그거를 또 치우고 다시 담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너무나 귀찮아서 도시락을 싸오지 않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데 이 밥을 먹지 않고서는 두뇌 회전이 되지 않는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최대한 간편하게 드시길 바랍니다. 뭐 삼각김밥도 좋고 도시락도 좋고, 소문을 들어보면 어떤 시험장에서는 뭐 짜장면을 시켜 먹었다는데 그 정도는 좀 오버 아닌가? 그러진 마시고 내가 이 식사에 대한 부분은 시험장에서 신경을 안 써도 된다 준비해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소화 불량이 있으신 분들은 자기 체질에 맞게 잘 준비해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청심환 같은 경우는 본인이 청심환이라던가 어떤 약품을 통해서 이미 효능을 좀 봤던 분이라면 드셔도 되는데, 한 번도 복용을 해본 적 없는 분이 갑자기 시험장에서 뭐 시험 전날에 복용을 하게 되는 경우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갑작스럽게 몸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건 정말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바람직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 먹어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항상 중요한 건 평소와 비슷한 패턴을 유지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영양제나 약을 드실 거라면 몇 주 전부터 꾸준히 먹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 핵심 노트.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준비물이나 꿀팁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거 솔직히 챙겨도 그만이고 안 챙겨도 그만인 것들인데, 이 핵심 노트나 뭐 마인드맵처럼 정리해 놓은 자료들을 시험 전에 보는 거는 정말 너무 중요합니다. 교육학을 예를 들자면은 교육학은 거의 백지에다가 몇 가지 힌트만 가지고 인출을 해야 되는 시험이잖아요. 그런데 교육학 범위가 절대 적은 편이 아니에요. 교육학 마스터들이 아닌 이상 다 기억이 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까지 시험 보기 전까지 마인드맵이나 핵심 노트를 보시면서 관련 기억들을 활성화 시키셔야 됩니다. 이 시험 직전까지 마인드맵을 보면서 외우라는 게 아니라 또 훑어보면서 이 학자에겐 이 이론이 있고 이 이론에서는 뭐 이런 몇 가지들을 말하고 있구나 등을 빠르게 빠르게 보고 넘어가시면은 이 관련 정보들이 활성화되면서 나중에 인출하기가 더 쉬워진다는 거죠. 교육학만 그런 게 아니라 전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전공이 한문이다 보니까 한문으로 예를 들자면 시험 직전까지 암기가 잘 되지 않았던 부분들, 뭐 절기 같은 부분을 시험 전에 암기하기도 했고, 또 가장 중요한 거, 한문 임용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리고 싶은 거는 전공 시험 보시기 전에 반드시 자기가 해석했던 문장들 중에서 해석이 잘 됐던 문장들이 있어요. 물 흐르듯이 되게 해석이 잘 됐던 문장들을 준비해 오셔가지고 시험 직전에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어려운 거 가져오지 마시고 무난한 문장들을 시험 직전에 음독을 하시면서 해석을 하시다 보면 이게 운동 시합 앞두고 운동선수들이 준비 운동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중요한 시합을 앞두고 선수들이 몸풀기를 하잖아요. 우리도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뇌를 좀 풀어줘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하다가 한자라던가 문장을 접하게 되면은 뇌가 하얘지고 눈앞이 깜깜해지고 위화감 같은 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시험 직전에 자기가 해석이 잘 됐던 문장들을 해석을 해보면서 해석 관련 능력들을 몸풀기처럼 준비 운동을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가끔 그냥 명상에 잠기거나 가만히 멍하니 계시다가, 그건 제가 꼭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고등학교나 대학교 때 시험 직전에 공부하고 있으면 옆에 와가지고 그런 친구들 있죠. 어차피 지금 공부해도 안 돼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런 애들 치고 학점 좋았던 애들이 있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이 암기라는 건 결국 우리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 아시죠? 마지막에 본 거를 더 잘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 직전까지 꼭 핵심 노트 정리한 것들을 마지막까지 열심히 보시길 바랍니다. 이건 진짜 꿀팁입니다. 일곱 번째, 이건 준비물이 아니고 그냥 팁인데, 복기. 시험이 끝나면 꼭 복귀해 볼 것. 되도록이면 시험이 끝나고 바로 단시간 안에 복귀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알아요. 복기를 하다 보면은 와, 이게 여기서 틀리면 안 되는데 여기서 내가 실수한다고 하면서 막 내가 실수한 것들이 발견되고 그런 실수들이 계속 생각나면서 막 자다가도 생각이 나거든요. 이게 되게 고통스럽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성격이 참을성이 없어서 복기를 한 30번씩은 했던 것 같아요. 복기하면서 막 모의 채점까지 해보고 칼채점도 해보고 널널하게 정신승리를 위해서 칼채점까지 해보고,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내 약점을 알게 되더라고요. 제가 시험에 떨어졌던 해에도 열심히 복기를 했는데 제가 약했던 부분이나 실수했던 부분, 보완해야 할 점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다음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복기는 꼭 해보자. 자, 여기까지 별거 아닌 팁이었고요. 이미 다 아시거나 너무나 식상한 이야기였을 거예요. 그래도 몇 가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해봤고요. 시험 얼마 남지 않았는데 꼭 열심히 준비하신 거 보상 받으시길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